월요일 보이는 Q.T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김민환 목사고요.
저는 김주현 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사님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네, 날씨가 굉장히 많이 무더워졌는데 건강에 우리가 좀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뭐 특별한 일 있으셨나요?
저는 용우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아, 돌아온 탕자.
네. <laughs>
아, 너무 잘 돌아왔네요. 그래서 고기 먹었나요?
네. 곧 먹으러 가야죠.
아, 네.
<laughs> 네.
잘 챙겨주시고 또 도망 나가지 않도록 잘 챙겨주시면 <laughs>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용호야 환영해.
와.
네, 좋습니다. 오늘 말씀 어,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네.
어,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 절, 우리 간사님은 오 절 말씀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아멘. 네, 어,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 정확한 때를 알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음. 네.
다윗이 쓴 시는 분명한데요. 어느 때인지, 다윗이 어렸을 때인지 아니면은 왕이 되었을 때인지 아니면 노후에 쓴 때인지 잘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음. 네. 음.
물론 이제 어떤 신학자는요, 압살롬, 자신의 아들이죠.
음.
다윗의 아들이 쿠데타를 한번 일으키지 않습니까?
네.
그때 쫓기면서 도망갔을 때에 쓴 시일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신학자도 있지만 대부분의 신학자는요, 그때가 아니라 특별한 때보다는 이 다윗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느꼈던 것들을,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셨는지를 고백하면서 쓴 말씀이 시편 이십오 편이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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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간사님은 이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한번 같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 절 말씀을 보았어요.
음.
그래서 일 절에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라는 이 말이 조금 신기하게 다가왔는데, 이 소제목이 위에 보면 원수가 나를 둘러싸도 라는 소제목이 있는데, 이게 연결이 되는 것 같이 원수가 나를 둘러싸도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라는 이런, 이런 말이 되는 것 같아서 되게 좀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히브리어 직역, 여기 큐티인 책에 보면 히브리어로 직역을 하면 주께 제 영혼을 들어 올립니다라는 표현이 된다고 하는데, 원수가 나를 둘러싸는 상황에서도 어, 자신이 처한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도록 자신의 영혼을 시와 노래로 올려드리는 다윗의 모습과 또 이제 사 절 오 절 봤듯이 계속 반복적으로 자, 나, 나에게 가르쳐달라고 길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도를 가르쳐달라고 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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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뿐인 고백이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아가는 다윗의 모습이 저에게도 발견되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계속 시편을 나누고 있는데 이 시편에서는 계속 어려움, 다윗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어려움을 생각해보면 이 나 혼자 아프거나 어, 그런 건 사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모르겠는데 간사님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는 몸이 아프거나 지치거나 하는 것은 좀 나은데 저 같은 경우는 관계적으로 어려우면 참 굉장히 좀 마음이 어렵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성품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음,
하나님의 성품, 어, 가장 중요한 성품이 이제 사랑이죠.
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할 때 참된 기쁨을 얻게 되고 또한 누구로부터 참된 사랑을 받을 때에 참 기쁨을 얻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성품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할 때 혹은 누군가로부터 사랑받지 못하고 미움을 받을 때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우리 간사님께 한번 여쭤볼 거는 누군가가 간사님을 좀 어렵게 한 적이 있었는지, 관계적으로 어려웠던 때, 그때가 어느 때인지 한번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느 때였죠? 그리고 마음이 좀 어떠셨는지.
어, 저는 관계적으로 어려웠던 때는, 그러니까 두드러지게 제가 힘들었던 때는 이게 한국에 오기 저, 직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직전에, 어,
한국에 오기 직전에 이제, 이제 교회 안에서 좀 약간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느꼈던 회의감, 인간관계가 의미가 있을까?
음, 음, 음,
이런 회의감이 들 정도로 관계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사방에 사람들이 다 떠나고 이제 친했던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않고 이제 오히려 제 뒤에서 이제 저에 대한 안 좋은 얘기들, 저의 가족들에 대해 안 좋은 얘기들만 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좀 그때 많이 무너졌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얘기만 하고, 음, 그렇죠. 사실 혼자 아프거나 뭐 코로나 걸리거나 이러면 참 죽을 것처럼 아프더라도 그래도 괜찮은데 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친구였던 사람들이 적으로 바뀌고 그럼 믿었던 사람들이 뒤에서 내 욕을 한다, 우리 가족을 욕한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마음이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어, 청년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도 와가지고 목사님 이런 상황이에요.
음.
차라리 자기 몸이 아파요 하는 친구들은 저한테 얘기를 안 하는데 이 뉴송와이 안에서나 혹은 뉴송와이 밖에서의 관계적으로 어려우면 저한테 찾아와서 얘기하는 거죠.
음.
너무나 힘들다.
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이제 저도 이제 고민하죠. 그때 이제 어, 이 사람, 이야기하는 사람의 성향도 보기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말하는 게 좀 좋을까.
음.
예를 들어서 어, 같이 욕해 주는 거죠. 아, 걔는 진짜 왜 그러냐.
음.
어? 걔가 쓰레기네고 <laughs> 막 이렇게 같이 얘기하면서 때론 이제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게 심해지거나 혹은 도, 그, 그 반대쪽 사람이 또 뉴송와이 지체일 수 있잖아요.
네. 음. 네네.
그렇게 되면 굉장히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음.
그럴 때는 그냥 아, 듣고 굉장히 많이 힘들었겠다 라는 정도의 위로.
음.
혹은 티모드가 딱 돼가지고 아, 너는 그럼 왜 그렇게 했냐?
음. 음.
걔는 왜 그렇게 한 거냐? 그럼 너도 잘못이 있네.
음.
그럼 걔도 잘못이 있네. 이렇게 티모드를 하면서 어, 그 위로가 아니라 상처가 <laughs> 상처만 남는 그런 시간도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복수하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그리고 뭐 너가 잘못이다 아니면 무조건적으로 용서해라 말하는 것도 참 어려운 것 같은데요.
네. 음. 음.
오늘 다윗이 참 좋은 답을 주는 것 같아요. 사 절 오 절에서 읽었던 것처럼 무엇입니까?
음.
어려울 때 이런 기도를 해야 된다. 무슨 기도냐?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니이다. 아멘.
아멘.
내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길을 가르쳐 주세요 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음.
세상의 방법, 복수, 통쾌합니다. 실제로 어, 인간이 가지는 그 쾌락의 지수, 여러 분류의 쾌락의 지수 중에 내가 싫어하고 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주 통쾌한 고통을 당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실제로 쾌락 지수가 굉장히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음. 음. 음.
어, 근데 그건 옳지 않죠. 어, 또한 뭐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뭐 내 방식으로 해결하고 어, 이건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라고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종종 좀 이제 가족에서 혹은 아내가 여러 가지 일들을 좀 들어보면 답답해.
음.
아니 왜 일을 그렇게 크게 만들지? 그냥 가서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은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제가 그렇게 껴 들어가서 얘기하다 보면은 일이 엉망이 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음.
어, 이상하게 해결이 돼야 되는 해결되는 것보다 누군가는 상처로 남고요. 완전한 공정이나 뭐 정의가 실현되지 않고 오히려 꼬인다라는 것이죠. 음. 어떻게 보면은 그 인간의 문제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음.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려움, 고통이 찾아올 때 여러분 복수가 아니라 또는 이성적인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해결하기 어려울 때는 하나님의 길을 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기서 집중해 봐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오 절 말씀이에요. 제가 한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니이다. 아멘.
아멘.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내가 종일.
음.
다윗도 알고 있습니다. 어려움 바로 해결이 되지 않아요. 기다려서 바로 해결이 되면 좋은데, 하나님께 간구하고 바로 해결이 되면 좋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음.
그때 하나님 때에 맞춰서 우리가 끈질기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몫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멘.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으십니까? 오늘 말씀 세상의 방식으로 해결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복수를 하거나 아니면 이성적인 방법으로 내가 손을 대서 그 문제를 해결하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세요.
아멘.
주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라는 것이죠.
아멘.
동시에 그 문제 한순간에, 우리 생각처럼 한순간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 때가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기도함으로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음.
그때 하나님께서 온전한 방법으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누군가만 웃고 누군가만 위로받고 반대쪽은 상처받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행복하고 모두가 회복될 수 있는 온전한 기쁨의 날이 우리에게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멘.
우리 간사님이 기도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도를 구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길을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그 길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걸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때론 세상이 저희를 괴롭히고 아프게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우리를 이끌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뉴송와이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멘. 아멘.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피곤하고 힘들지만 하나님께 주시는 그 힘으로 우리 월요일 힘차게 달려나갔으면 좋겠고요. 우리 특별히 대학 부지체들은 이제 방학이라는 아주 좋은 소식을 들었는데 이 방학 여러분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와.
나태하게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에 더 가깝게 나아가는, 하나님께 더 예배드리는 우리 뉴송와이 대학부 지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와!